안녕하세요. 쉽게 따라하는 채널 골프업TV의 김형철 프로입니다. 이번 영상에는 백돌이 탈출을 위한 프로젝트 2편 공을 띄워치는 피치 앤 런입니다. 자, 저번 영상 어프로치 1편에는 공의 탄도를 낮게 보내서 굴려치는 러닝 어프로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. 자, 이번 영상에는 공을 띄워서 치는 피치 앤 런으로 핀에 무조건 가까이 붙이는 방법, 또 초보분들도 쉽게 필드에서 써먹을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우선 어프로치는 상황에 따라 공을 높게 띄우거나 낮게 쳐서 이 굴러가는 거리를 조절을 하게 되는데요. 이 피치 앤 런은 공을 높게 띄워서 쳐서 굴러가는 거리를 줄이는 어프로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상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, 목표 거리까지 20m라고 했을 때 공이 굴러갈 수 있는 공간의 여유가 10m 이상이실 때는 공간의 여유가 많기 때문에 굴리는 어프로치를 하시는 게 맞고, 공간의 여유가 10m 안쪽, 5m 안쪽일 때는 공간의 여유가 없기 때문에 띄우는 피치 앤 런을 하셔야 되는 거죠. 피치 앤 런의 캐리 거리와 런 거리의 비율에 대해서도 꼭 알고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요. 자, 그 부분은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피치 앤 런을 하실 때는 이 클럽은 52, 56도 A와 샌드 웨지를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. 자, 초보분들은 52도를 먼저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만약 샌드 웨지밖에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샌드 웨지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먼저 피치 앤 런 셋업 자세는 발은 골반 넓이로 넓혀주시고, 자, 이때 왼발은 뒤로 엄지발가락 하나 정도 뒤로 좀 빼주세요. 자, 거기서 이 헤드는 너무 열거나 너무 닫지 마시고 이 모양대로 정렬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가 피치 앤 런을 하실 때도 스윙을 해서 공을 칠 때 이 셋업 때의 각도를 유지해서 들어와야 하기 때문에, 우리가 셋업을 처음에 하실 때 살짝 손을 내가 왼쪽 다리 쪽으로 보내셔서 이런 각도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자, 이런 각도를 만들어 주는 것을 우리가 핸드 퍼스트라고 하는데, 이 손이 왼쪽 다리 쪽으로 보내져 있는 이 포지션을 유지한 상태로 그대로 이 팔과 이 몸이 일체감을 가지고 올라가셨다가 그대로 지나왔을 때도 이런 각도, 손이 왼쪽으로 나가 있는 각도를 유지해서 보내주시는 거죠. 그러면 처음 골반 넓이로 넓혀주고 왼발 뒤로 빼주고, 자, 핸드 퍼스트 한 상태에서 그대로 팔과 몸에 일체감을 가지시고 이렇게 툭툭 먼저 공을 맞춰보는 연습을 해주시면 되는데, 하나, 둘.
먼저 감을 익히시면서 볼을 맞춰보는 연습을 이제 하시는데, 자, 공을 맞춰 주시면서 또 주의하셔야 하는 거는 이 중심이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자세가 보이실 거예요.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이 자세를 잘 잡고 스윙을 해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. 이 중심축을 잘 잡은 상태로 이 팔꿈치가 내 옆구리 이 몸 안에서 노는 높이까지만 스윙을 하셔서 공을 맞춰보는 연습을 해주시면 조금 더 이 웨지로 피치 앤 런을 하실 때 공을 정확하게 맞추기가 좀 더 쉬우실 거예요. 이 팔꿈치가 몸 안에서 이렇게 몸과 일체감을 가지고 공을 툭툭 이렇게 맞춰보는 거예요. 우리가 스윙의 감을 익히시면서 연습을 하실 때 스윙의 크기는 이 골반 아래쪽, 이 골반 안에서 스윙 크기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자, 피치 앤 런을 하시는 거리는 10에서 30m 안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우리가 이 피치 앤 런을 하실 때 실수를 가장 많이 하시는 게 이 거리를 스윙의 크기로 조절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스윙을 너무 크게 올리는 경우도 있고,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것에 집중을 하지 못하고 이 스윙의 크기만 생각하다가 뒷땅을 쳐버리는 경우가 있는 거죠. 중요한 포인트는 이 스윙의 크기는 이 골반 안쪽 크기로만 이제 유지를 해 주실 거고, 이 헤드 페이스, 그러니까 보고 있는 방향을 이렇게 똑바로 유지해주고 목표 방향으로 이렇게 툭툭 날려 주실 거예요. 아까 제가 초보분들도 쉽게 필드에서 써먹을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린다고 했었는데요. 자, 그 포인트는 우리가 랜딩 포인트입니다. 랜딩 포인트. 목표까지의 거리만 생각을 하고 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랜딩 포인트라는 것은 내가 어느 지점에 떨어뜨려서 공을 굴러가게 할 건지 그 떨어지는 지점을 정하는 것을 랜딩 포인트라고 하는데요. 자, 피치 앤 런은 굴러가는 거리가 생각보다 많지 않기 때문에 자, 23m일 경우에는 15m 정도 보내서 한 8m 정도 굴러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공이 날아가서 어느 지점에 떨어져야 하는지를 난 15m 갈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15m 거리를 이렇게 맞춰서 굴러가는 거리를 이제 예상을 해 주셔야 되는 거죠. 랜딩 포인트를 먼저 정하신 다음에 연습하셨던 그 힘 10, 20, 30에 가까운 거리를 설정해서 꼭 쳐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피치 앤 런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자, 백돌이 탈출은 잘 하는 것보다 실수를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. 골프에서 실수를 가장 많이 하는 곳은 그린 주변 어프로치인데요. 자, 이 영상을 보고 우리가 피치 앤 런으로 핀에 가깝게 붙일 수 있는 연습을 하셔서 꼭 백돌이 탈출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이 영상이 필요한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